중국인들이 배우는 중국어 어문교과서 이 학년 이 학기 第十七课要是你在野外迷了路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입니다. 要是你在野外迷了路。要是는 만일 뭐뭐라면 가정용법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단어에 如果가 있습니다. 如果는 말할 때나 글로 쓸 때나 어, 다 똑같이 쓰입니다. 要是는 글로 쓸 때보다는 말할 때 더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여기에서는 말하기체로 쓰여졌기 때문에 要是를 썼습니다. 你在野外迷了路，野外 야외에서 迷路는 길을 잃어버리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야외에서 길을 잃어버렸다면 제목이 되겠습니다. 要是你在野外迷了路，可千万别慌张。 네, 可千万别慌张。可는 여기에서 강조입니다. 可는 우리가 흔히 뭐뭐 해도 된다 이런 가능을 나타내는데요. 때로는 이렇게 강조의 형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千万는 부디, 제발 또는 절대로의 뜻입니다. 别慌张, 别는 뭐뭐 하지 마라. 慌张은 당황하다 또는 당황해서 허둥대다, 쩔쩔매다 라는 뜻입니다. 밖에서 길을 잃어버렸다면 절대로 당황하지 말아라. 大自然有很多天然的指南针. 대자연에는 有很多 많이 있단다. 天然的指南针, 천연의 나침반이 아주 많이 있단다. 会帮助你辨别方向. 그래서 会 뭐뭐 할 것이다. 帮助는 돕다, 도와주다. 你辨别方向,辨别는 변별하다, 판별하다 입니다. 方向, 방향이죠. 그래서 내가 방향을 판별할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太阳是个忠实的向导。太阳, 태양은 忠实的向导,忠实 충실한, 向导 길 안내자입니다. 가이드죠. 네, 向은 향하다, 导는 이끌 도자입니다. 그래서 태양은 충실한 길 안내자란다. 它在天空给你指点方向。它 태양은 在天空 하늘에서 给你 너에게 指点方向，指点은 가리키다, 方向 방향을 가리켜 준단다. 中午的时候，它在南边。中午 정오, 낮에는 태양은 남쪽을 가리키고 地上的树影正指着北方。땅 위의树影 나무 그림자는 正 바로 指着 가리키고 있단다. 北方 북쪽을 가리키고 있단다. 北极星是盏指路灯.北极星 북극성은 盏 이것은 잔, 한 잔, 두 잔 할 때의 잔자인데요. 여기에서는 指路灯 길을 가리키는 등, 등불의 양사로 쓰인 것입니다. 북극성은 하나의 길을 가리키는 등불이란다. 它永远高挂在北方. 북극성은 永远 영원히 高挂 하면 높이 걸려있다. 挂 걸다, 걸려있다. 在北方 북쪽에 걸려있단다. 要是你能认出它, 만일 내가 할 수 있다면 认出它,认出는 알아내다, 알아차리다 입니다. 그것을 어, 알아낼 수 있다면 就不会在黑夜里乱闯.
곧 不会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在黑夜里 깜깜한 밤에 乱闯 乱은 어지러울 란자죠. 어지러이 또는 마구 함부로의 뜻입니다. 闯은 보통 돌진하다, 뛰어들다 라는 뜻인데요. 함부로 여기저기 뛰어다니지 않을 것이다. 要是碰上阴雨天, 만일 碰上은 만나다, 부딪히다 이 뜻입니다. 어, 계획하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연히 어, 예기치 않게 만나는 것을 碰上이라고 합니다. 阴雨天, 阴天은 흐린 날이고, 네, 阴雨天 하면 흐리고 비 오는 날씨입니다. 만일 내가 흐리고 비 오는 날을 만났다면 大树也会来帮忙.大树 큰 나무도 会来帮忙 도와주게 될 것이다. 枝叶稠的一面是南方.枝叶，枝는 나무 가지이고叶는 나무 이파리입니다. 나무가지와 잎이 稠的, 稠는 조밀하다 할 때에 빽빽할 조자입니다. 그래서 나뭇가지와 잎이 빽빽한 쪽이 是南方, 남쪽이고 枝叶细的一面是北方. 나뭇가지와 이파리가 시 드문 곳, 성긴 곳이 북쪽이란다. 雪特别怕太阳.雪 눈은 特别 특별히 특히 怕太阳 怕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태양을 무서워한단다. 沟渠里的积雪会给你指点方向。沟渠는 개울 또는 도랑, 개울물에 积雪 쌓인 눈이죠. 적설입니다. 쌓인 눈은 会给你 너에게 뭐뭐 해줄 것이다. 指点方向 방향을 가리켜 줄 것이다. 看看哪边雪化得快。看看 좀 보렴.
那边雪 어느 쪽에 눈이 化得快 화는 녹다입니다. 得는 정도보어고요. 그래서 어느 쪽 눈이 빨리 녹고 那边化得慢 어느 쪽이 만 천천히 늦게 녹는지 좀 보아라. 就可以分辨北方和南方。就可以 그러면 곧 可以 할 수 있다. 分辨分辨은 분별하다, 분간하다. 北方和南方 북쪽과 남쪽을 분간할 수 있을 것이다. 要是你在野外迷了路，可千万别慌张. 네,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만일 내가 야외에서 길을 잃어버렸다면 절대로 당황하지 말아라. 大自然有很多天然的指南针. 대자연은 아주 많은 천연의 나침반을 가지고 있단다. 只要你细细观察，多多去想。只要 뭐뭐 하기만 한다면, 你细细观察 세세히 세밀하게 관찰하고 多多去想多多 많이 많이 생각해 본다면 대자연에는 천연의 나침반이 많이 있단다. 네, 어렸을 때 길을 잃어버린 경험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문장은 아이들이 길을 잃어버렸을 때 자연을 활용해서 방향을 찾을 수 있는 지혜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문 교과서에는 이렇게 유익한 내용이 많지만 이 단원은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感谢收听，再见。